속보입니다. 5월 정책자금이 나왔습니다. 웬일인지 굉장히 빠르게 공고가 나왔는데요. 오늘은요, 직대 중에서 일시적 경영애로 자금에 대해서 10분 안으로 정보 드리겠습니다. 정책자금이 필요하신 분들 꼭 보시고 신청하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정책자금 사이트에 먼저 오셔야 되겠죠? 자, 정책자금 사이트 어떻게 오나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네이버에서 검색해도 되지만은 하도 가짜 사이트들이 많으니까 네이버에서 소자공 치시고 카페 있습니다. 소자공 카페 이렇게 있으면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해서 여기 메인 배너에 소상공인 정책자금이라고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해서 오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자, 배너 옆으로 넘겨버립니다. 이렇게 배너 있죠? 배너를 하나씩 넘겨보시면요. 자, 여섯 번째, 일곱 번째에 집적대출 접수 일정 안내라고 되어 있죠. 자, 5월 2일부터입니다. 이번에 5월달 거, 이젠 집적대출이 나왔죠? 대리대출이 있고 집적대출이 있는데 집적대출이 좋다. 왜? 직접 해주니까. 그래서 이름이 집적대출입니다. 공단에서, 나라에서 직접 해주니까. 그래서 집적대출이 5월달께 나왔고요. 5월 2일부터입니다. 오전 10시부터고요. 지금 나온 게 혁신성장, 일시적 경영애로, 재도전 특별자금 이렇게 나와 있고, 이 중에서 오늘은요, 이 일시적 경영애로 자금에 대해서, 일시적 경영애로 자금 요거 직대입니다. 직대에 대한 일시적 경영애로 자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시고요. 신청하실 분들 5월 2일에 신청하시면 돼요. 자, 공문 와봤습니다. 자, 일시적 경영애로 자금은요, 직접대출도 있고 대리대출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직접대출을 얘기하는 거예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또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자, 개요 사용 목적 가보겠습니다. 사업 목적. 자, 신청 대상 바로 갑니다. 연매출 1억 400만원 미만이고, 조건이에요. 이거 다 해당돼야 됩니다. 1억 400만원 미만이고 업력 7년 미만이면서 일시적 경영애로 사유, 그러니까 매출 감소라든지 매출 감소 확인 예외가 있는 소상공인이다. 그래서 사실상 소상공인은 다 해당될 거니까 1억 400만원 7년 미만. 저도 항상 일시적 경영애로 자금에 대한 불만이 너무 사실 까다롭지 않나요? 연매출 1억 400만 원이면 간이과세만 된다는 얘기고, 간이과세 중에서도 업력 7년 미만인 사람만 됩니다. 그죠? 그 중에서도 일시적 경영애로 사유가 있어야 되는. 너무 제가 봤을 때는 해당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자격 요건을 풀어줘야 된다고 보는데요. 어쨌든 간에 공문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1억 400만 원, 7년 미만. 그 다음에 매출 감소 확인, 이게 중요하죠. 그럼 매출 감소 확인. 그럼 이거 중에서 자, 각 호의 사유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서 매출 10% 이상 감소될 경우가 바로 매출 감소 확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쭉 읽어보세요. 여러분께서 쭉 읽어보시고 이 중에서 내가 해당이 되고 거기에서 내가 매출 10%가 감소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참 까다로워요, 이 자금이. 예. 보시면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게 2025년도 울산, 경북, 경남 산불 피해 특별재난지역 소재 중이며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이게 8번이 여러분 보이시죠? 8번. 요게 중요한데 안동시가 여기 들어갑니다. 안동시. 시 전체가 들어갔어요. 예, 울산, 경북, 경남 산불 피해 특별재난지역에. 그래서 뭐 말들이 좀 많았죠. 예, 그래서 직접적인 피해가 없는 곳도 왜 혜택을 주냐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안동시 전체가 들어갔기 때문에 안동시 계시는 분들한테 되게 유리합니다. 예, 요게 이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요게 지금 그죠? 특별재난지역 소재 중이며 이렇게 재해 소상공인 뭐 확인증 발급이 가능한 이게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는 해당이 된다 해서 10% 이상 또 감소가 돼야 돼요. 여기에 해당하면서 10% 이상 감소가 돼야 된다는 부분. 그래서 요거 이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요, 매출 감소 확인 예외도 있습니다. 예, 매출 감소 확인 예외는 여기에 나와 있는데 여기가 이제 매출 감소 확인 예외인데요. 쭉 읽어보세요. 이것도 읽어보시는데 대부분이 여기라 그랬죠. 최근 6개월 이내 재료비 단가 15% 이상 상승한 소상공인. 예, 재료비 단가가 10% 이상 상승했다. 그래서 총 재료비 가지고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매출 감소 확인 예외예요. 예, 매출 감소 보지 않겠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는 뭐 소상공인이라도 당연히 그죠? 다 소상공인이실 거고. 자, 대출금리 가보겠습니다. 정책자금 기준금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봐야 되겠죠? 우리 2분기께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 와보시고요. 자, 여기면 정책자금 안내라고 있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보시면 금리 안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설명드리냐면 여러분께서 직접 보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물고기 낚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가보시면 직접대출이라고 있고요. 직접대출 있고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일시적 경영애로 여기 있네요. 그래서 직접대출의 일시적 경영애로 옆으로 봐서 지금 금리가 2.79%, 예, 2.79 굉장히 낮죠. 예, 낮아진 거. 이거 1분기 때보다 더 낮아진 겁니다. 1분기보다 더 낮아졌어요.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조금 더 낮아질 가능성도 있다. 자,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역시나 예상대로 낮아졌죠, 지금. 그래서 2.79%로 이 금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금리 받고요.
2.79죠. 그 다음에 이제 우대금리 뭐 이런 걸 하면은 우대금리 준대더라. 그런 얘기고요. 대출기간 5년입니다. 2년 거치 후 3년 분할상으로 되어 있고요. 7천만 원 이내로 되어 있습니다. 대출 한도는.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사실 직대가 조건이 까다로울 뿐이지 조건만 되면은 진짜 조건은 그러니까 대상자 조건이 까다로울 뿐이지 이 대출 조건이나 정책자금 내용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죠? 7천만 원 이내로 하면 된다. 그래서 대출 잔액 합산이다. 그래서 동일한 기업당 최대 한도는 대출 한도 운용 방법 이렇게 나오는데 뭐 무관하게 총 5억 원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치기간 후에 상환기간 매월 균등하게 가죠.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신청 방법, 금방 말씀드렸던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 가셔서 이제 신청하신 거고, 신청 방법은 뭐 어렵지 않죠. 정책자금 사이트 오시면 위에 이렇게 대출 신청이라고 있고 직접 대출 신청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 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내가 고령층이다. 그 다음에 디지털 소외계층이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관할 지역센터에 방문하셔서 접수도 가능하다. 그래서 접수 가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은 한번 찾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약정 방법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개인기업 온라인 신청입니다. 그렇죠? 운전자금 온라인 신청. 자, 신청기간 나오네요. 5월 2일부터입니다. 5월 2일 10시부터 13일. 기간도 좀 늘어났네요. 왜냐하면 보통 5일 받았거든요. 5일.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5일 더 되잖아요, 이거 지금. 그죠? 그래서 아마 휴일이 껴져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13일까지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공문은 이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일시적 경영애로 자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직대가 3개가 이번에 나와 있는데 하루하루 이렇게 좀 내일은 또 다른 거 이렇게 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시적 경영애로 자금 요거 잘 체크하셔서 매일매일 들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매번. 왜냐하면 또 바뀐 것도 있고 조건이 달라지는 것도 있고 금리도 바뀌기 때문에 제가 요약만 딱 알려드리니까 또 공문 직접 가셔서 보시면 되니까요. 이제 꼭 방송 보시고 여러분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정 가족님들 잠깐 남아 계십시오. 네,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셨죠? 그냥 우리 이제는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정보 보실 분들은 딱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우리 잠깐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이 4월 28일인데 웬일로 <laughs> 웬일로 5월달 정책자금이 나왔어요. 보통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4월달 정책자금이요. 4월 2일인가 나왔습니다. 4월달 와서 왔어요. 이번 달 그 1, 2일인가 그때 나왔어요. 공문이. 항상 그래왔습니다. 4월달 정책자금인데 4월달에 발표해 막. 그러니까 제가 좀 그런 거에 불만이 있었거든요. 아니 좀 소상공인분들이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하면 뭐 그렇게 어렵나. 근데 5월달께 빨리 나왔잖아요. 그죠? 4월달 것도 4월에 나왔는데 <laughs> 4월 28일에 나왔습니다. 지금 5월달께. 왠가라고 생각해 보면은 물론 휴일이 껴져 있다 보니까 그죠? 5월 1일 쉬잖아요. 그 다음에 뒤에 있을 5월 5일, 5월 6일 이렇게 이제 쉬다 보니까 아마 그래서 이제 빨리 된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무슨 생각 드냐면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이제 본인들 쉬니까 <laughs> 본인들도 쉬어야 되니까 빨리 공문을 낸 거잖아요. 그러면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면 좀 빨리빨리 좀 공문을 내줬으면 좋겠다. 근데 6월 달 거 또 6월 가서 내지 마시고 5월 말에 내주시면 좋잖아요. 예. 그러니까 조금 어찌 보면은 아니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왜 그동안 안 해왔냐 이거죠. 쉬려고 그런 거겠지. 이제 휴일이 껴져 있으니까. <laughs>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 쉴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쉬긴 쉬는데 담당자님들 이거 당연히 쉬어야죠. 쉬는 날인데 할 수 있으니까 다음부터는 지금처럼 좀 빨리 좀 우리 소상공인분들 어려우니까 6월달 것도 6월에 나오지 마시고 6월달 거 미리 5월 말에 지금처럼 좀 공문 좀 내달라. 그럼 미리 준비도 할 수 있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하면은 휴일 동안 또 소상공인분들 이런 거 여유롭게 좀 알아볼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좋잖아요. 그래서 요런 게 갑자기 좀 생각이 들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이 벌써 8시가 훌쩍 넘었습니다. 거의 9시인데요. 좀 오늘 방송이 늦게 올라가서 좀 죄송합니다. 너무 바빴어요, 오늘. 네, 그 앞에 보면은 오늘 이제는 SBS 뉴스 출연해서 편상욱의 뉴스 브리핑. 예, 여러분 시간 되시면 보세요. 예, 우리 유심 해킹 사건 SKT 아시죠?
노후 준비, 생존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행복을 위한 필수입니다.
예, 이거 광고 나오네. 예. 이거 꺼야 되겠네요.
2020
광고 나와서 끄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요거 한번 보세요. 그 SBS 뉴스 브리핑 가서 이제는 SKT 요번에 이제 해킹 당한 거 그거 이제는 설명하고 피해 예방 어떻게 해라 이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대선 주자들 다 만난 것 같아요. SBS에서 가서는 홍준표 국민의힘 경선 후보, 대선 경선 후보를 봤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제는 KTV, 여기 보면 KTV 있죠? KTV 간 다음에 KBS로 이제 이동을 했는데 KBS 라디오가 있는 날이잖아요, 오늘. 그래서 또 KBS 갔더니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가 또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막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이렇게 소상공인 손실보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어보고 싶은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만났으면 물어봤을 텐데, 이제 방송국이다 보니까 그 물어보면 방송국에 되게 민폐거든요. 그러니까 사적으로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공적인 장소인데 사적으로 이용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안 됩니다. 그래서 진짜 인사만 이렇게 후보들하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인사만 해서 인사드릴 때 소상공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어보면 이제는 그 캠프 진영에서 우르르 달려들었겠죠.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laughs> 아무튼간에 그 홍준표 후보와 김문수 후보를 오늘 또 방송 출연하면서 이제 만나 뵀습니다. 그래서 들었거든요. 방송하시는 거 이렇게 그 대기실에서 다 나오니까 캠프 분들, 그 대선 후보 캠프 분들이랑 이제 들었는데 소상공인 얘기를 별로 안 하시더라고요. 두 분 모두 오늘 뭐 그런 성격의 내용이 아니라서 그런지 몰라도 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상공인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까? 표심이 장난 아닐 텐데, 그 정도로 소상공인 분들의 관심 밖인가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소상공인에 대한 정책이 사실상 지금 너무 약합니다. 제가 봤을 때도 지원에 대한 얘기부터 시작해서 소상공인을 어떻게 도와주겠다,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가 생각보다 약해요. 그건 모르겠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그런 생각은 안 드시나요? 저는 좀 느낍니다, 그걸. 왜 말을 안 할까도 되게 의아스러워요. 그러니까 캠프 진영에서 별로 조언을 안 하나? 이게 표가 장난 아닐 텐데, 소상공인분들이 가족 표까지 하면 엄청날 텐데, 그걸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다, 주요 캠프들이. 그래서 그 오늘 막 캠프 비서진들이 막 명함 주려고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그 캠프, 방송국만 안 했어도 길거리였으면 좀 말했을 텐데, 진짜 말하고 싶었어요. 소상공인에 대해서 공약이 뭐냐, 공약 정책이. 그렇습니다. 아무튼 간에. 저는 이렇게 또 열심히 또 소상공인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오, 오늘 학교도 경희대 수업이 있어서 경희대 갔다가 또 오전에 갔는데 또 진짜 경희대를 딱 갔는데 그 학교 앞에 제가 외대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외대 후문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거기 앞에 줄이 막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줄인가 봤더니 이거더라고. SKT 유심 교체하려고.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시간 되면요. <clears throat> 제가 요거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소상공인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요 유심 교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경제 비서니까 물론 대국민으로 이렇게 프로그램 나와서 전체 뉴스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은 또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 우리 또 장년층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좀 어렵잖아요. 이런 거 하기가. 우리 특화된 정보, 여러분만 위한 정보. 왜? 저는 여러분의 여정이니까. 예, 우린 가족이니까요. 그래서 가족된 마음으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정보 드릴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이 월요일입니다. 활기차게 월요일 파이팅 하시고요. 한 주도 여러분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laughs> 내일 시간 되실 분들 KBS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침 시간이죠. 아침 프로그램 시간 되신 분들 보세요. 나와서 또 좋은 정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